천국을 누리며 천국에 이르는 사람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천국으로 인도하는 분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와 지도자들을 통해 이 땅의 백성들에게 자신의 뜻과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상반부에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 성경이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을 읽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읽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첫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둘째는 뭐냐면 그럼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3장에서 사람이 왜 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는 거잖아요. 아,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온 모든 종교와 모든 철학의 목표가 뭐냐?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철학이고 종교잖아요. 그러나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답을 줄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 아브라함에게 믿음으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 민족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고 다시 우리를 이끌고 우리에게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는 회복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마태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사랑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천국을 누리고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를 마태복음 8장에서부터 계속 다루고 있는데 무슨 내용이냐? 우리가 나병 환자다라는 것으로 시작하잖아요. 우리가 나병 환자라는 것으로부터 마태복음 8장이 시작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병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세요. 그 근원의 문제잖아요. 근본적인 문제잖아요. 어떤 것을 잘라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나병이라는 것은 온몸에 퍼지는 것이고 서서히 서서히 감각을 잃게 하고 그래서 마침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그런 나병 환자와 같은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살아가면서 무엇이 옳은지도 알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알지 못하는 것이 나병 환자로 대표되는 우리 지금 인간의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8장에서 하신 일이 그 나병 환자를 고치는 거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나병 환자를 무엇으로 고쳤냐? 나병 환자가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와서 고쳐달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 손을 얹어 그를 고쳐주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모든 것의 시작은 자신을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회개가 뭐예요? 내가 나를 아는 게 회개예요. 아, 내가 나병 환자구나라는 것을 아는 게 회개예요. 그리고 주님께로 와서 믿으면 그 믿음을 통해 나병 환자, 우리 근원의 문제, 우리 근본적인 문제, 우리의 삐뚤어진 모든 것들이 고쳐지는 것이죠. 그리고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주님을 따르는 자가 될 수 있다. 그 주님을 따를 때 우리에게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혀지는 것을 우리가 보는 것이죠. 사랑하게 되고 관용하게 되고 온유하게 되고 절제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는 거예요. 억지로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할 수 없어요. 그게 위선자가 되는 것이고 그게 바리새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거듭난 사람이 아닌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거를 내가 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우러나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떨 때 그렇게 되는 거냐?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고 성령이 임할 때 성령의 열매. 그러니까 우리의 열매라고 하지 않잖아요. 내 열매라고 하지 않잖아요. 성경이. 성령의 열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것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왜 내 삶의 열매라고 안 합니까? 성령의 열매라고 하잖아요. 즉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셔서 그 성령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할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변화된 사람입니다. 그걸 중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중생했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중생한 사람처럼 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열매가 저절로 맺혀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26장과 27절에서 베드로와 가룟 유다 두 사람의 회개자를 봅니다. 둘 다 뉘우쳤다고 돼 있어요, 성경에. 그리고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원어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뉘우쳤고 가룟 유다도 뉘우쳤는데 두 사람의 끝이 다르잖아요. 한 사람은 돌이켜서 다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온 세계에 나가 복음을 전하는, 심지어는 뭐 수제자라고까지 불리는 사람이 된 반면에 한 사람은 그냥 목을 매서 자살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뉘우쳤는데 한 사람에게는 풍성한 열매가 있고 한 사람에게는 그 뉘우침이 결국 파멸로 끝나게 되냐? 우리가 이것을 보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회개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뉘우침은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야 됩니다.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회개가 후회가 되면 안 돼요. 우리에게 영생과 천국을 가져오는 뉘우침은 열매 맺는 뉘우침이라는 거예요. 아, 내가 그때 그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하는 후회는 절단코 여러분에게 열매를 가져오지 않아요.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하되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예수님은 총독 빌라도 앞에서 딱 한마디만 하셨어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묻는 빌라도에게 네 말이 옳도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우리의 천국은 바로 이 말씀을 믿는 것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우리의 현재의 삶과 미래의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른 것에는 대답 안 했는데 이것에만 대답하셨어요. 네가 왕이냐? 라는 물음에 예수님은 네 말이 맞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왕으로서 우리의 주인으로서 우리의 구세주로서 인정할 때, 그것을 믿을 때 우리의 현세와 우리의 미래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빌라도는 믿지 않았어요. 빌라도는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가 정말 왕이냐? 라고 물었어요. 예수님께서 네 말이 옳도다라고 했는데도 빌라도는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어요. 빌라도가 정말 예수님이 왕이라고 대답했을 때 빌라도가 그 앞에 무릎을 꿇었더라면 빌라도의 인생이 달라졌겠죠. 그러나 빌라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나의 왕이라고 인정하고 사십니까? 예수님이 왕이심을 믿고 인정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순종하며 살 것입니다. 왕의 말을 거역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역적이에요. 왕의 말을 거역하는 사람은. 그게 아무리 부당하게 신하에게 느껴져도 신하는 그 왕의 말을 지켜야 되고 그 왕의 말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 않는 자는 역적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 말의 의미는 뭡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빌라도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변화가 없는 것이고 현세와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거 외에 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성경에 빌라도와의 대화를 딱 이 한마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빌라도와 어떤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과 아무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곳에 앉아 있을지라도 여러분이 예수님은 나의 왕이요, 나의 구세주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인정하고 믿지 않으면 예수님은 여러분과 어떠한 대화도 하지 않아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다라는 말이 입술로만이 아니라 마음에서 믿어지고 삶의 모습으로 나타날 때 우리는 지금 천국을 누리고 천국에 이르는 복된 자가 되는 거예요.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빌라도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말로 할 수 없는 무언가를 느껴요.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 합니다. 여기 풀어주고 싶어 한다고 써 있잖아요. 그러나 결코 빌라도는 예수님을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았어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무엇이 빌라도로 하여금 무죄한 자를 죽음이라는 정죄에 던져넣는 엄청난 죄를 짓게 합니까? 이건요, 죄를 짓는 문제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성공하는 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빌라도가 왜 실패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하는 원인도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로 자기가 누리는 것에 대한 포기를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이 예수를 그냥 놓아줬더라면 반란이 일어날 것이라는 두려움이 자기를 엄습했어요. 반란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자기 총독에서 쫓겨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총독이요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인 관계도 있어야 되지만 뇌물도 엄청 매겨야 돼요. 이건 여러분 로마인 이야기나 로마서를 읽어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런 총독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신의 기득권을 놓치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모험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로 큰 성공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새로운 길을 가는 게 두렵죠. 새로운 것을 하는 게 두렵지 않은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두려움을 믿음으로 이긴 사람들이 역사에 기록되는 사람들인 거잖아요. 둘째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이 사람을 결국 이렇게 선택하도록 만든 거예요. 여러분, 인간을 가장 낭망하게 하고 인간을 성공하는데 가장 큰 방해가 바로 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래서 두려움의 반대말이 믿음이잖아요. 예수님께서 풍랑이 치고 있는 그곳에서 배를 타고 가는 제자들이 두려워서 벌벌벌 떠니까 예수님께서 얘기하잖아요. 왜 두려워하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다는 증거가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이 결국 사람을 실패하게 만드는 거예요. 빌라도도 마찬가지였어요. 셋째는요, 가장 사랑하는 자의 충고를 무시했다는 거예요. 그 아내가 자기를, 빌라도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빌라도의 아내잖아요. 그 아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놓아주세요. 내가 저 사람 때문에 꿈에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자기를 가장 걱정하고 자기를 가장 위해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빌라도는 그 충고를 무시합니다. 그러니까 실패하는 것이죠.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내가 성공하기를 가장 원할까요? 누가 내가 부유하기를 가장 원할까요? 누가 내가 가장 큰 명예를 얻기를 바랄까요? 왜 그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까? 그것이 빌라도를 실패하도록 이끈 것이고 또 우리 삶에 실패를 가져오는 이유이기도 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빌라도를 보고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과감해야 될 땐 과감해야 되는 거예요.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자의 말에 귀 기울임으로써 우리가 성공의 삶을 살고 또 축복의 삶을 사는 그와 같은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현재 천국을 누리고 천국에 이르는 길은 오직 예수님이 나의 왕이심을 인정하고 믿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사는 그 길뿐입니다. 이와 같은 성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